아이고, 아이고 불쌍하고, 아이고 불쌍하고, 아이고 내 딸 정아, 너는 내 돈을 띄우려고 수중꾼이 되었으나 나는 모진 목숨이 죽지도 않고 이 지경이 웬일이냐. 날 다려가거라. 날 다려가 살게 돋냐 하는 기초 안 오고 눈 뜨기도 내서 싫다. 아이고 정아.
여보시오, 봉사님.
뛰시오.
예, 저는 저 제 너머 아랫마을에서 혼자 사는 어, 뺑덕이네요.
뺑덕이네.
예. 세월은 유수 같은데 이렇게 딸 생각에 눈물로 세월을 보내시면 어쩌자는 말씀이야. 진정하고 꺾어 어 내려갑시다.
고맙소 뺑덕이네.
에휴, 자자, 지팽이를 나한테 딱 맡겨불고 어여 일어나시야. 어여 일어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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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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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참말로 아이 그러고 저라고 아 봉사님이야 딸은 이렇지만은 아 재산도 넉넉하겠다. 아 인자 새 장가 들어가지고 이? 노년 부부 지정 외꺼 편안하니 살아야지. 아 열하고 확 우리 싸움 쓰겠어.
아이 고마운 말이오마는 그 나 같은 처지에 당치도 않은 말이오.
이
<laughs> 거기서 혼자 사는 것이 퍽퍽하기는 없디다마는. <laughs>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내가 중매 하나 사리까?
중매요?
예예예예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같이 눈먼 사람한테 시집올 여자가 어디 있겠어?
엄마
<laughs>
<laughs> 이따마다요 이따마다요. <laughs> 저 근데 아래 마을에 어떤 여자 하나가 있는디라. 그 여자가 어떻게 생겼는가 하면은 내 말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한번 들어보실라요? 쌀 퍼주고 떡 싸먹고 펴주고 고기 사기 두곡은 엿 싸먹고 잡고길랑 돈을 사 청주 탁주 모두 와도 저 혼자 실컷 먹고 시원한 정자 밑에 물통 먹고 낮잠 자기. 사시장천 밥은 않고 이웃집에 가 파묻히고 더 큰 총각유인 여자 보면은 내외하고 남자 보면은 방긋 웃고 빈 담배 손에다 들고 보는 대로 담배 저기 이던 저던 모두 받아 저석으로 술 받기 와서 아 조심들과 팔잡고 춤추기 이웃집에 가 욕자르고 조상집에 쌈자르기 잠자면 이갈기 백을 고 발목 털고 한밤중 흐름물고 밤에 혼인 허량그러 단단히 믿었난 해담을 자르기와 신부신 잠자는 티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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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봉창에 입을 대고 뿌려 하루에도 시시각각으로 변덕 뜨는 그런 여자라요.
아,
어찌요? 괜찮아요?
아이고 그 여자는 그 여자는 <laughs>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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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이고 아니요, 그 여자는 당최 못 쓰겠구만.
아니요. 이미 배려비스 배려를
<laughs> 나는 말이여 <laughs> 뺑덕이 내가 마음에 그냥 쏙 들어오는디.
어메, 내가 마음에 드신다고라. 어메 어찌하실까이? <laughs> 난 중매설레다가 내가 시집을 가불겠네.
아이고 정말로, 아이고 정말로 내가 시집가게 생겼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웃음소리 좀 들어보소. 웃음소리가 저렇게 매력적일진댄 얼굴이야 오직이나 이쁠고. 아이고, 내가 눈이 없어서 저 예쁜 얼굴을 못 보는 게 한이네, 한이여, 한이여.
어메, 나도 못 보겠네. 나도 못 보겠네. 나도 나도 한지 된다요. 여보, 영감.
아, 날더러 영감이라네, 영감.
그게 영감.
<laughs>
여보 영감, 어여 집으로 들어가십시다. 내가 따뜻한 점심 지어드릴란게.
그럴란가. <laughs>
벌쓰고야.
여보, 여보, 마누라 어디 갔다가 이제 와.
예. 그랑게.
그러고 쟁여덕에 갔다 왔나.
어이.
얼공하고 만나보고 오는 길인가.
헐.
어찌고 저찌고지 와라 좋네. 마누라 하나가 생겼네.
여보 여보 영감, 내가 점심 지을 동안 소리도 실컷 하고 춤도 실컷 추어보시오.
야, 에이,
얼씨구 철새거지 와자존 영감 하나가 생겼네.
어찌고 저찌고지 와라 좋네. 마누라 하나가 생겼네.
얼씨구 철새거지 와자존 얼씨구나 얼씨구. 헐. 얼씨구야. 헐. 헐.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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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 이미 속아버렸어 속아버렸어 내가. 이미 속아버렸단게. 어찌고 사람이 밥만 먹고 산다요. 밤이나 낮이나 그냥 밥만 퍼먹고 살아. 이미 속아버렸어 속아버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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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라. 그런데 사또가 뭐 땀시 우리 영감탱이를 불렀을꼬니. 소문에 의하면은 황성서 맹인 잔치를 연다고 하던데. 어메 깝깝질란 거 깝깝질란 거. 아이고 모르겠다. 그냥 잠이나 자야 쓰겠다. 아이고 잠이나 자야 쓰겠다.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이런 이런 경사스러울 때가 있나? 어, 이런 경사스러울 때가 있나? 아이, 우리 뺑이 얼마 알면 얼마나 기뻐할꼬. 어, 어 뺑! 아, 뺑! 아, 나 다녀왔네, 다녀왔어.
예? 왔는가?
<laughs> 어서 나와봐, 이 사람아.
이 하고미 왔어?
<laughs> 지금 황성에 난리가 나버렸네, 난리가 나버렸어.
어, 사또가 뭐라 합디요? 아이, 뭔 난리가 났어?
<laughs> 올해는 말이여, 그 맹인 잔치가 열렸는데 그것이 인터내셔널하게 열려버렸대야.
예. 아, 그랬어?
그 파티가.
오마야, 인터내셔널이 무엇이다냐?
어, <laughs> 이거 일본국 센다이 시티에서도 그냥 참여를 해버렸대야.
센다이시에 있는 봉사들도 다 참여를 해야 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렇지 그렇지.
워메 워메 겁나게 크네.
<laughs> 그래가지고 국제적으로 열려가지고 어저 그 빨리 참여하라고 이렇게 노자까지 이렇게 많이 주시래요.
이? 왔다 글로벌하다. 어메 어메 노잣돈을 줬어. 노잣돈을. 그라고 그라고 노잣돈을.
아유, 얼마나 기쁜 일인가.
아메 어마마 노잣돈을 노잣돈을 줬다고.
아유.
<laughs>
뺑, 뺑, 여기 또 노잣돈이 야, 순식간에 사라지고 없네.
아이고 참말로. 이,
응?
이 걱정하지 말어. 내가 안 나오게 깊이 깊이 넣어놨은 게 걱정하지 말어.
어, 그랬는가? <laughs> 잘했네, 잘했어.
이
어서 들어가서 황성 맹인잔치 올라갈 채비하소. 음.
아이 그런데 영감, 황성을 올라가면은 우리 둘만 갈 것이요.
어, 그러면 우리 둘만 가지 또 누구 갈 사람 있는가?
아따, 담배 때 신바람 여강 신바람도 시킬 겸 해갖고 저 건너 황봉사 데리고 갑시다.
저기 동구 밖에서 한다는 그 황칠이 말이야?
이 오지 않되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러면 우멍에서 안 돼야.
엄마, 우멍하면 지가 우멍했지 나하고 뭔 상관이 있다요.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허허이, 에이, 이 사람아, 옛말에 십벌지목이라는 말이 있어.
무시여, 씨벌 씨벌이냐 씨벌이냐 씨벌이냐.
<clears throat>
지금 나한테 욕했냐 욕했냐 나한테 나한테 욕했냐.
어, 어. 아, 이 사람아, 내가 그럴 리가 있겠는가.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이런 뜻이지. 음.
엄마야 참말로. 아이 도끼도 도끼 나름이지. 이? 나를 어떻게 알고 하는 말이야 시방. 나는 이? 열 번이 아니고 이 막가지를 똑바로 시 백 번을 찍어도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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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그러지.
나를 어떻게 알고 하는 말이야 시방.
우리 뺑이 누군디 자네는 말이여, 열 년을 넘어서 백 년에 백 년.
그래요. 말로 그냥 나를 어떻게 알고 하는 말이야 시방.
<laughs> 그럼 나 핑 갔다 오면서.
에?
<laughs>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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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 아따 영감, 눈알라 안 보이는 양반이 어디를 간다고 그래 쌌어 그냥. 이? 눈 잘 보이는 내가 그냥 핑 가다가 팽 와불라요. 이?
자주 댕긴 길있게 괜찮해. 이 사람이 아, 배, 괜한 걱정을 하고 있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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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짜짜짜 어마마 어마마마 어마마마. 여 버시여 여봐 내가 울어갔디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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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없던 돌멩이가 하나 생겼나 보네요.
아, 내가 싸게 갔다 온다게 참말로 그냥. 아따 참말로 내가 갔다 온다게는 그냥.
아, 그런 말이여. 자네가 핑 갔다 오는디 내 말 명심해야 되네.
이, 알았어.
그놈 집에 딱 도착하면 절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나보고 가라. 나보고 나 이제 드디어 황봉사야.
어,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큰일 나보네. 그러니까 밖에 딱 서가지고 <clears throat> 황봉사 황상명인자 찍하자고 우리 영감이 싸게 오라가 뛰다 걸고 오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핑 하지 마무리해야 되네.
어메, 알았어 알았어.
내 말 명심해야 돼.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야.
어, 내 말 명심해야 돼.
들어가라고.
그놈이 우멍해서 안 된다니까.
아따 영감은 방 들어가서 푹 자고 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놈이.
에이 참말로 그냥 말을 안 들었어. 그냥 내가 그냥 갔다 온다.
하하, 이 사람아, 그놈이 선천적으로 우멍해갖고 안 된다고.
어마 어메 어메 또 나왔어. 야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내 말 명심해야 된다니까.
어메 어메 아이 그냥 집에 들어가서 푹 자고 있어야.
내 말 명심해야 된다니까.
어메 어메 들어가라고야. 어메 어메. 아야 내 살림 다 무너져 버렸냐. 어메 어메 나도 죽겠네. 겁나게 무겁어야. 어메 무겁기도 무겁고 말도 참말로 안 듣고 늙어갖고 기운도 하나도 없고 내 팔자야. 아휴, 그러고 저라고 지금 황봉사는 지금 어디고 있을까이? 아 열흘 때 만나볼면은 얼마나 좋을까이? 언젠가이 우리 황봉사하고 나하고 저 구판회를 갔다 오는디 그날따라 눈이 펄펄 내리는 겨울인데. <laughs> 고맙소. 황봉사하고 나하고 두 손을 그냥 콕 잡고 거닐던 그 오솔길, 어, 생각난다. 참말로 생각나네. 지금도 생각난다. 자꾸만 생각난다. 그 시절 그리워진다. 아, 지금은 아니지만 아직도 나는 못 잊어.
어야! 아이고 참말로, 어이 참말로 고마워. 아따 잘생기시야 긴지게 생겼어. 아따 그 여기 오늘 가만있어 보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고 고자이마스 허여 참말로 고자이마스 고자이마스. 아따 참말로 긴지게 장단 잘 치제라. 이, 이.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 그란디 시방 내가 어디 가려고 하다가 잊어먹었지? 어디 간다겠어? 오메 오메 황봉사. 아따 잘생긴 오빠 고마웠어. 황봉사를 가, 데리러 가자. 허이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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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황봉사. 어이구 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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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랑. 오메 오메.
아이 가다 아이 가다. 아이고 매 아이고 매 허리요.
오메 허리요.
어메 꼬리뼈 나가버렸다요.
오메 나 오메 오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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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야 척추 몇 번 나가 불었냐. 오메 어떤 놈이 어떤 놈이냐.
누구요?
너는 눈 근육도 없냐?
그리여 나 없다 눈꾼이요.
오마야 없다 눈 근육 없다 눈 근육. 혹시 황?
넌 누구냐?
나 뺑이야 뺑.
어? 내가 아는 그 뺑?
그려 그려 그려.
참말로 뺑이요? 어메 뺑이야!
어
뺑!
황! 에이 하! 할쓰고야. 하이 황! 하! 응. 어메 이것이 이것이 뭐지요? 하이! 하! 할쓰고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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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잠깐만.
어,
어, 뺑.
이?
그대의 향기가 잠들었던 나 황칠이를 깨웠다.
어메
어서 가자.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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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보리밭으로 가자. 어서 가자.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서 가자.
시방 그것이 그방 것이 아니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니 그럼 뭐지?
우리 영감탱이가 말이야.
응,
시방 황성 맹인잔치를 가자고 하더라고.
응.
그래서 내가 우리 사랑하는 황봉사를 내가 데리러 왔다. 잘했지?
자, 잠깐만.
어째?
시방 무시라겠지?
황성 맹인잔치.
황성 맹인잔치.
이 어이?
야 뺑, 나한테 좋은 생각 있다.
뭔 수가 있을까?
자네가 심생훈이랑 삼서 그 많은 재산을 싹 다 훑어버렸겠다.
응. 그랬지. 내가 그냥 쫙 훑어버렸지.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황성을 가다가 주막에서 자다가 도자 망자 도자 망자.
응. 황성을 가다가 주막에서 자다가 아, 노자 망자 아, 노자 망자 도자 망자 도자 망자 도망 도망 도망.
어찌냐?
도망가자고.
그러지.
참말로 똑똑한 양반이야. 아이고 이뻐라.
나가 전국 시각장애인협회에서 뇌생남으로 유명한 남자다.
어메. <laughs> 그랬죠. 아이고 잘했네.
가자, 실행.
그려 그려. 잡아서 실행하러 가려면 막가지를 잡아야어.
얼른 가. 어디냐?
막가지를 잡고 우리 집으로 가자.
가자.
나를 따르라.
어, 이 얼른 가자.
자 가자. 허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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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직도 멀었어 아직도 멀었어. 가자 가자. 다 왔네 다 왔네 다 왔네. 아이고 후, 후, 다 왔어.
다 왔냐?
이, 여가 딱 안 걷어. 내가 금방 데려올란게. 알았지?
응.
여가 안 그, 안 그. 그래. 기다려. 알았지? <clears throat> 여보 영감! 영감!
댕겨 왔는가?
이 나 왔네 왔어. 아이고 꽂혀라.
그 황칠이 그놈 있던가?
아이고 있는가 없는가 나 모르겠어.
그놈 있으면 금방 올 것이네.
에이, 에이.
심생호님 계시요?
아따 빨리도 왔다. <laughs> 황인가?
아니 황이라니요. 내 이름 두 글자 누를 황 일곱 칠이 버젓이 있는데 어째서 심생호님은 나만 보면 작년에도 황, 그저께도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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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했산다요. 내가 심생호님 보고 심심심심 하면 좋겠.
<laughs> 이 사람아 그런 줄 알지만 부르기 쉬우라고 그런 것이니 자네가 이해어서.
그래요 예.
앞으로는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laughs> 알았네 알았어. 우리가 자네를 부른 건 다름이 아니라 그 황성 맹인잔치가 열렸는디 우리 두 내만 가면 심심도 하고 자네가 오강 심부름, 오강단지 심부름, 담뱃대 심부름도 할 겸 같이 가자고 부른 것이니 그리 알고 우리랑 황성 맹인잔치 같이 가세. 응, 알았는가? 어, 황, 뺑, 아 뺑. 자네 어디 갔다 왔는가?
나 시방 똥 싸고요.
똥?
네, 쌉디다 똥.
야 이놈아, 눈도 안 보이는 놈이 남의 마누라 똥 싸는 걸 네가 어떻게 알아?
<laughs> 아, 눈구녕 없는 내가 어쩌고 봤을 것이요마는 어저께 저녁에 어떻게나 묵어버렸든지 그냥 푸드륵 탁탁 푸드륵 탁탁 푸드드드드드드 탁탁탁 했산 것이 사운드로 봐서 깊디다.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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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놈을 봤나? 그나저나 우리 뺑이 역시 멋진 여자는 멋진 여자네. 그냥 똥 싸는 것도 푸도독 탁탁 리듬이 있이 싸니 말이여.
그래요 멋진 여자야. 그래요.
<laughs> 그건 그렇고 <laughs> 내 말 잘 알아들었지 이놈아?
<coughs> 뭐 말씀을 하겠습니까?
하하이, 저놈이 눈 멀더니 이제 귀까지 멀었네. 어? 잘 들어 이 녀석아.
네.
그래요 잘 들어.
있어봐, 그거 듣기 전에.
뺑.
예?
자네 이쪽으로 와서 앉아.
엄마, 어디라?
이쪽으로 와서 앉아. 내가 마음이 그냥 불안해야.
엄마,
저 녀석 온 뒤로 어.
엄마, 엄마, 의처증 갖고 월매 의처증이 의처증 참말로 무시 불안해.
<laughs> 여기 딱 앉아있어. 꼼짝 말고. <laughs> 잘 들어라 이놈아. <clears throat>
네.
우리가 너를 부른 것이 다른 게 아니고 황성에서 맹인잔치가 있는데 우리 두 네만 가면 심심도 하고 자네가 오강단지 심부름 담배대 심부름도 할 겸 같이 가자고 불렀으니 그리 알고 우리랑 같이 맹인잔치 올라가세. 알았는가? 응, 알았어?
몰라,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는데 우리 도자 망자 온대.
어, 황. 어, 뺑! 아, 뺑! 자네 또 어디 갔다 온가?
나 시방, 어, 오줌 싸고 오요.
오줌?
네, 쌉디다 오짐.
야, 이놈아, 네가 어떻게 또 오줌 싸는 걸 알아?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눈구석 없는 내가 어떻게 봤을 것이오마는 어떻게나 힘이 좋든가 그냥 샤 샤 하다가 끄트머리서 짤 짤 짤 짤 그곳으로 봐서 알아버렸어.
아, 저, 아이고야, 야, 저, 저런 놈을 봤나? 그 있어봐라. 보통 사람 같으면 똥 쌀 때 오줌도 같이 싸는 법인데 자네는 똥 따로 오줌 따로 그 따로 따로 싸는가?
그래, 그래요.
응? 따로 국밥도 있어.
<laughs> 저런, 야 이놈아, 그건 그렇고 내 말 잘 알아들었지야?
아니 뭔 말씀을 하겠습니까?
하하이, 저런 법서 저런 봐. 안 되겠다. 너 이리 가까이 오지라.
이, 이, 가까이 언니라 가까이 와.
가까이 와서 여기 딱
가까이.
가까이 와. 여기 잡고.
앉아서 이놈아 귀를 촥 열고 들어.
아, 알겠습니다.
어.
<coughs>
하이, 저 젊은 놈이 귀까지 먹어놨으니.
아니 심생원님, 아까부터 뭔 말씀을 흘려다 말고 흘려다 말고 한 것이 어찌 내가 고르고 어렵소?
아이고, 큰일이네.
나를 고르고 어려우만 생각 말고 그냥 편하게 말씀을 하시시오.
그래.
아이고, <laughs> 이놈이 말이 겁나게 늘었네. <laughs> 야 이놈아 잘 들어. 응?
네.
그랑께 황성 맹인 잔치가 열렸는데 네가 가면서 담배대 심부름 모강단지 심부름도 말고 같이 가자 이 말이여 이놈아.
네. 네. 아니 그랑께 말씀을 똑바로 하시오. 내가 심생원 댐베 심부름을 한단 말이오. 심생원이 내 댐베 심부름을 한단 말이오.
하하, 이놈 보게. 야 이놈아, 젊은 놈이 늙은 사람 댐베 심부름을 해야지. 어? 늙은 사람이 젊은 놈 댐베 심부름 하는 거 봤냐 이놈아.
꼰대 나 안 갈라.
오지 마라.
나 저건 너저 김, 김치축제나 가볼라.
오지 마라.
엄마,
아이고,
나 안 가.
엄마, 엄마, 안 간다고?
아이고 오지 마라.
안 가.
속이 다
안 간다고?
나 안 갈라네.
시원하네.
안 간답디요?
응.
아이고 냅둬버려.
껄쩍지근했는데 잘 돼안돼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그렇게 안, 안 간다고 냅둬버려.
<laughs>
안 간다면 냅둬버려. 이리 와.
뭐
도자 망자가 있는데 어디를 안 가?
아이고, 속이 시원하다.
도자 망자, 도자 망자.
<laughs>
진짜 막자.
그래요. 얼른 가.
알았다.
잘 돼안돼, 잘 되었어.
얼른
<laughs> 심생원 심생원 심생원.
못 올래 못 올래 못 올래.
<laughs> 가만히 생각해본 게 젊은 내가 생각을 잘못했습니다. 그 젊은 내가 덤뱃대 심부름을 해야 옳지.
그러지 그러지.
예? 늙은 놈이 젊으신 분 덤뱃대 심부름 하면 쓰겄냐 이 말씀.
너, 너, 너 늙은 놈, 너 지금 늙은 놈이라 했냐? 아이,
또 말이 잘못 나와버렸네. 그것이 아니라 우리 셋이 사이좋게 황성으로 올라가자 이 말씀이지요.
그렇지.
진작에 그렇게 나왔어야지 이놈아. 어이 뺑!
예예.
다 해결되어 버렸네.
어, 해결됐어.
어, 자네는 말이여, 이 지팡이 딱 잡고 앞장을 서. 어, 그리고 황,
아이, 내가 잡을게.
나
자네는 저 뒤에서 존재감 없이 따라오면 돼야. 어.
예.
저 뒤로 가라. 저 뒤로, 저 뒤로 따라와.
<laughs> 알았지야?
이.
자, 그럼 우리 황성으로 출발하세.
가세, 하이.
오화동아
땡, 땡.
잘 있거라.
짠, 짜잔, 짠.
구릉천도 잘 있거라.
짠, 짜잔, 짠.
내가 인자 떠나가면 어느 년 어느 때 오려 하느냐.
어이. 짠, 짜잔, 짠.
여보소 뺑덕이네,
예예예.
길소리나 좀 매겨주소.
참말로 그냥.
다리 아프다겠네. 어이 맹덕이네, 길소리 한번 매겨봐.
해. 에휴, 알았어. 어이 가리는 어허 어이를 갈고
아이 잘한다.
얼씨구
황성 천리를 어이를 갈고
세고
좋다.
날개 돋친 학이나 되면 팔팔 서르르 나라 이날 이시로 가련만
세고
얼씨구
안 못 보는 공사 가장 차리고 옛날을 걸어서 황성을 갈고.
잘한다.
일색이다 일색이요.
무엇일색이야?
우리 맹덕이네가 일색이네. <laughs>
황공사, 황공사도 노래 한 자리 하시야.
에? 아이고 그래 뭐.
내가 이방거 찾으라고.
아이고, 개까진 놈이 뭔 노래를 한다고.
아이고 그러면 아니 지까진 놈은 못해도 내까진 놈은 잘해라.
그려 그려.
해봐.
잘하지. 허이!
어이 가리는
어, 잘한다.
어이 가리 황성 천리를 의를 갈
잘한다 잘한다.
어떤 사람 좋아.
제제쟁쟁쟁.
내 외간에 항상 가는디 이놈 팔자 기박어여.
헐쓰고 기방고다.
고래비 신세가 웬일이란가 어이가리는 어이가리는 어이를 갈고.
어이. 헐쓰고. 어이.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가 소리를 좁게 한다마는 거.
참말로 잘하네. 아이고.
<laughs> 야 이놈아, 네 팔자가 항상 그 팔자지 어디서 팔자가 어찌고 팔자 타령을 하고 난리냐 이놈아.
뭐야?
그래도 젊은 내 팔자가 늙은 놈 팔자보다는 백 배 낫지.
뭐 뭐 뭐 뭐 너 너 너 방금 늙은 놈이라겠냐?
그래요.
어?
어머,
안 되겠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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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를 보자. 오늘 오늘 사다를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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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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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기양.
오늘 사다리 아이고리야.
이거 참말로. 아니 우리가 황성으로 올라가는데 이러고 싸우면서 가면 쓰겠는가? 그래 안 그려?
그러면 그러면 못 써.
그러지? 못 쓰지?
응, 못, 못 써.
자자자, 그랑께 여기 황봉사가 잡고 여기 내가 잡고. 자, 이제 기분 좋게 신명나게 알았지? 모두 모두 진도아리랑 부르면서 황성을 올라갑시다.
헤헤. 아리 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아라리가 난데 우리가
어이.
황성을 가는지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도 추고 신명나게 가보세.
가자! 어이!
아리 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라리가 난데.